자, 이번 여성분입니다.
오!
카리스마 확실하게 딱 있어요.
야.
화사 닮았다, 화사 씨.
와,
강렬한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오 번 미스터리 싱어.
어, 예뻐.
어, 여유가 느껴집니다. 예.
재즈, 나도 재즈, 나도 재즈.
재즈, 재즈 스타일. 예.
아.
향수, 향수.
자, 오 번 미스터리 싱어는 과연 어떤 분일지 키워드 공개해주세요. 사이코지만 괜찮아. 작곡가.
재즈 나와야 돼.
몽환 보이스.
사이코지만 괜찮아의 음악을 노래를 했다는 얘기네.
사이코지만 괜찮아라는 드라마가 있었고요.
네.
거기에 오에스티를 불렀을 수도 있고요.
그 오에스티를 몽환 보이스로 불렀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요.
예.
예.
사이퍼지만 괜찮습니다. 사이퍼. 어떻습니까?
제가 지금 우연히 어, 사이코지만 괜찮아라는 드라마를 역주행하고 있거든요.
오!
지금
나이스 타이밍!
어, 태그! 태그 걸어야겠어.
아, 리얼하다.
아, 잠깐만, 지금 대표님, 지금 드라마 맞다는 얘기에.
시간 많이 드라마 정주행하려면
아니 그게 아니라 숙소에 티비도 없거든요. 티비를 안 놔줬어요.
요즘 전화기로 다 봐요.
드라마를 왜 보니?
핸드폰이니까 괜찮아.
자, 자 그래서 네. 말씀해 보세요.
제가 그거를 지금 되게 열심히 보고 있는데 저분께서 출연한 장면을 본 적은 없어요.
오. 배우는 아니고.
네, 근데 저는 오히려 근데 실력자라고 생각이 드는 게 사이코지만한 괜찮아라는 작품의 작곡가로서 활동을 하신 것 같고
네. 오에스티가 많이 나와요?
몽환 보이스가 있나요 혹시?
몽환적인 노래 있습니다.
아, 있어요?
어, 있어요?
만약에 드라마 덕에 이걸 맞추면 드라마 본 거 좀 봐주세요.
아, 그럼요.
예.
네.
제가 원래 이렇게 바로 단정 짓지 않는데요.
네.
이분은 일 라운드에서 제가 바로 딱 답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벌써요?
네.
뭐요?
일단 답은 가짜입니다.
왜죠?
음치. 이렇게 골반을 빼면서 이렇게 자세를 취하는 게 진짜 사실 어려워요. 근데 진짜 자연스럽게 이렇게 취하고 이렇게 하시는데 되게 프로페셔널한 어떤 움직임을 쓰는 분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작곡가는 페이크인 거죠.
아.
사이코지만, 예, 사이코지만 괜찮아 비형 나왔으니까 당연히 뭐, 약, 뭐 그런 느낌.
내가 나왔다고? 나 나온 게 사이보그지만 괜찮아지. 그 다른 작품이야.
아, 미안해, 아, 미안해,
그래, 다른 작품이야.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저기 사이퍼고. 여기 사이버고.
우영아, 다른 작품이야.
저기 사이코. 깜짝 놀랐네.
오 번이 또 기대가 됩니다.
참지 마.
오.
그게 뭐 어려워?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뭐 잘못한 거 아니야?
아, 서예지 씨 너무
사이코지만 괜찮아?
네 안전핀 내가 뽑아줄까?
Finally you are.
진짜?
You're the one I'm looking for.
진짜다.
뭐야, 그 노래야?
I see you right now. Feel like you are in my world. Will you promise you rescue me? Take me from Eternal loneliness. When you come and stay with me, the cold will never bother me anyway.
와, 카리스마 대단하다.
어, 뭐 이렇게 매력적이야?
바로 이어.
너와 있을 때마다 어? 조심스럽게.
잘, 잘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
마음속으로.
과연 저는 누구일까요? 아. 저는 실력자일까요? 음치일까요? 실력자라면 저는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 오에스티를 부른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작곡도 하고
어색한데. 어색한데.
작곡도 하고 드라마 오에스티도 부르면서 조금씩 이름을 알리고 있어요. 오늘 너목보 무대에서 저의 몽환 보이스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닙니다. 저는 OST 가수가 아닌 tvN 드라마 오에스티를 만드는 music creative 팀 음치입니다.
어?
드라마 도깨비와 오해영.
야, 이게 좀 그럴싸한데?
최근에는 스타트업 OST 제작에 참여했어요.
이거다 이거다.
제 외모만 보고 다들 노래 잘할 거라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음치라 제 노래 실력을 들은 차장님이 너목보 나가보라고 추천해주셨어요. 저는 실력자일까요? 음치일까요?
진실의 무대야 열려라.
아, 잘할 것 같은데.
아, 제발 실력 실력자여라 실력자여라.
자신감이 있으세요, 지금.
왜 이렇게 진지해? 약간 쫄린 것 같은데?
아, 약간, 약간 무서워. 나, 아니, 저 솔직히 약간 조금 쫄리는 느낌인 거 알죠? 아니, 근데 재밌다. 진짜 재밌다.
아, 이분.
아, 너무 과하게 몰입하셔.
제발, 제발.
제발, 보여줘. 제발.
비를 그냥 짓밟아줘.
옷도 약간 비온 느낌이 나거든요.
비형의 콧대를 꺾어줘요.
야, 여기 밴드 나온다, 밴드 나온다.
밴드. 밴드 일단 나온다, 일단.
자, 건반 기타 나옵니다. 건반 기타 나와요.
제가 봤을 때 요거 나오는 순간 이미 음치라고.
아, 음치 세트인가요?
네, 그럼요.
야, 음치 세트.
자, 오 번 미스터리 싱어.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아, 제발 실력자였으면 좋겠다 진짜. 아.
오, 이런 느낌 어울려.
어, 태양을 비한 거. 야. 이번까지 형 맞으면 어떡할 거야. 나 진짜 어떡할 거냐고.
어, 실력자실 것 같아요.
이 세팅 음치면 너무 아까운데.
이기자, 비, 비 이기자.
울고 있는 나의 모습, 같은 나의 모습, 울고 있는 나의 모습.
같은 나의 모습 환하게 비추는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완전 섹시해.
누군가 널 알아보며 왜 웃냐고 물어보며 대답을 해줄 수가 없는 게 너무 싫어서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아무리 달려봐도 태양은 계속 내 위에 있고 너를 너무 잊고 싶어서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 애를 써도 넌 내 안에 있어. 아직도 너의 그 미소 나를 만졌던 그 두 손 그리워하는 게 너무 싫어서 yeah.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아무리 달려봐도 태양은 계속 내 위에 있고 너를 너무 잊고 싶어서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 애를 써도 넌 내 안에 있어. 모두 다 내가 잊은 줄 알아. 하지만 나 미칠 것 같아. 너무 잊고 싶은데 지우고 싶은데 그게 안 돼. 넌 내 안에 있어.
자, 이렇게 해서 오 번 미스터 싱어는 실력자였습니다.
아, 진짜 미안해. Thank you. 아우, 속이 시원해.
너무 잘하잖아.
야, 우산 접어라. 비 그쳤다.
자, 지금 비 씨는 노래가 시작되면서부터 말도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와, 지금 와인 안 마셨는데 와인 마신 것 같아요.
이 호흡이 듣고 있는 사람을 감싸는 느낌이 들어요.
아, 일어섰네 이제. 겸손해졌네요.
아, 일단
어디 짝다리를 짚어!
온 염이고.
좀 염이세요.
염이고. 아, 일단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네, 사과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 네, 요즘 조금 뭐가 잘 되다 보니까 제가 일이 조금 계속 잘 됐거든요.
괜찮아요.
예.
아, 역시 사람은 거만하면 안 되겠다.
그렇죠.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요거를 좀 기, 좀 새롭게 좀 새로 좀 생각하면서 지금 말도 잘 안 나오는데 아 진짜 너무 야 목소리가 어쩜 이렇게 섹시하시지?
맞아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요.
야,
와
감사합니다.
대단합니다.
미쳤어.
어, 저희도 사실 깜빡 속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럼 아까 그
예. 저 톤에 저런 창법을 가진 사람이 아예 없어요.
그렇죠. 예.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저 나중에 곡 좀 주세요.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왜냐면 저랑 같이 저도 약간 허스키한데 저음인데 톤이 저랑 좀 잘 맞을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리겠다 진짜.
아, 너무 영광이에요.
대성할 뿐이에요. 아 진짜 말도 안 돼.
그래요. 아, 정말.
자, 극찬을 받으셨습니다.
앞으로 제 노래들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저는 오늘 이 끝나면 바로 제 플레이리스트에 가은 씨의 노래 꼭 넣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 번 미스터리 싱어는 실력자였습니다.
좋습니다.
어, 너무 섹시해요.
야, 진짜 와,
그러게요.
아.
최고로 섹시해.